아, 난 칠 번이 줬던데.
네.
아,
top에서 사십오 도 보면 이거 이렇게 나가는 거 여기서 다시 만약에 top으로 줬을 때는 이 사람이 top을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가드가 저기 있고 이렇게 셋이 있는데 공이 한번 이쪽 가가지고 수비가 이런 식으로 막았다가 다시 만약에 넘어갔을 때 막아. 그러면 이때는 어쨌든 이 뒤에 포워드가 얘를 좀 체크 다 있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 정도 사이 아까처럼 살짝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돼야 돼, 살짝. 이렇게. 그래서 얘가 만약 설사 돌파한다 그래도 이쪽으로 내려오게 하고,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나가는 패스길을
아, 네네.
사람 없는 쪽으로 뛰어.
네. 왜냐면은 여기서 이 가드가 이렇게 있다가 패스가 이렇게 넘어가서 패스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살짝 포워드가 이렇게 있다가 패스가 시간 늦잖아요.
오에이.
그래서 그거를 뒤에 있는 포워드가 살짝 이렇게 걸쳐서서 만약 이 패스가 빨리 나갔을 때 얘가 체크를 나가게 되고, 이 패스가 조금 늦었다 그래도 이제 이렇게 다시 돌아와서 얘가 이제 이 패스 나가는 거 보고 이 가드가 이 패스 나가는 걸 살짝 막아주고.
아니야, 해봐 해봐 형. 아야 공격은 괜찮아. 공격은 자유롭게. 수, 수비 수비도 수비는 혼나더라도 공격은 자유롭게. 좀 나가 일단.
네네.
그러니까 top에서는 원래 지역방어 약점이 top에서 안 그냥 거의 슈터처럼 잡자마자 쏘는 거, 요거 살짝 원래 약점이에요.
아,
또 밀어 밀어.
지역방어에서 원래 일 번이 잡자마자 삼 점 쏠 거라는 건 살짝 배제를 하고,
와!
그러니까 이제 그쵸, 양 날개가 당연히 공격수들이라고 생각을 하는
딱 불러, 딱 불러.
야, 왼쪽에 못하냐?
거고, top에서는 일 번이 당연히 top 일 번은 삼 점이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이 사십오 도 줄보다는 좀 약하게
아니 그냥 우회도 하면 되잖아.
와, 야, 조심, 조심.
해요.
오,
오, 위험하다. 이제 여기 그죠. 그래서 만약에 얘가 다시 top을 갔을 때 이
타지 마, 타지 마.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삼 점 바로 맞는 거 약점이라서 어쩔 수 없어.
루키 상위권이야.
하지만 가드가 나가서 체크는 해야 돼.
진짜 씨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해서 막고, 이 패스가 여기서 이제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 가드가 이렇게 내려와서 아래로 이렇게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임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봤을 때 유기로서 다 패. 내가 봤을 때. 아 잘해. 아 잘해 잘해. 아 이거 못하는 게 아니라니까. 놀릴 게 아니라니까.
top은 완전 이렇게 막는 거.
올라, 올라, 올라.
그쵸, 그쵸.
야!
top은 살짝 반매치처럼 막지.
빨리 찍어!
top이 제, 왜냐면은 애초에 top에서 top에서는 얘가 뚫어서 들어가는 거는 바로 센터랑 겹쳐 있거나 하이 쪽은 센, 우리 센터가 강하게 잡고 있기 때문에 가드가 top에서 할 수 있는 게 사실, 사실 엄청 많지 않고, top에서는 삼 점 쏘는 거밖에 없는데 그거를 약점 중 하나.
좀 막지 말라니까.
그거를 당연히 뭐 어쩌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제 그거를 막게 되면 좀 더 생기겠지만 일단은 그런 느낌으로
찍어, 찍어, 오른쪽 올라. 굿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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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네.
또 밀어!
top 삼 점은 사실 그렇게
빨, 빨, 빨.
안 막는다는 건 아니에요.
헤이, 헤이.
길을 자른다는
그쵸, 그쵸, 그쵸.
병수야! 누굴 줘야 할지 모르겠어. 박진철 준 거잖아.
설마 이것까지
아니 메커니즘 괜찮아.
원래 시선인데 괜찮았잖아요 원래.
아니 근데 쏴야 될 타이밍을 이제 알아.
아, good D good D.
잘했다.
Good D good D good D.
좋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흘러도 돼.
됐어 됐어.
가자. 보면서 천천히 스피드로 가지 말고. 그렇지.
와, 나이스.
와!
사람 있다니까.
자, good 패스.
신아 잘했어. 수비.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뛰지 마.
아이고.
너 점프 십 센티미터잖아. 뭐하러 또. 그만 좀 쳐.
<laughs> 비밀을 말하면 어떡해요?
아 진짜. 비큐가 기량은 나쁘진 않아.
좀 딱히
안 뜨면 되는데. 너 워킹도 불어줘라. 너 씨, 다 이런 사람 똑같은 거에서. 너 워킹 돌려. 너 고쳐야 돼. 쭉 나가!
네네네네.
슛 맞지 않기로 했잖아요. 이 뭐야?
이것도 겹쳐 쓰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체크를 나가야 되는 건 나가야 되는 거야.
왜 안 찍어, 안 찍어?
방금 아예 체크도 안 하고 그냥
쭉 나가 쭉!
나가 나가. 더 더 더 더
받을 수
구경해서 이렇게 맞지는 말고
더.
있잖아 지금.
지금 말하는 거. 네. 오픈 찬스로 속에는 주면 안 되고. 네, 방금
쭉 또 밀어 일단.
진 진. 가자.
이렇게라도 체크는 나가.
보고 보고 보고. 잘했어. 그렇지.
에이.
삼 대 일이지. 빨리 갈 필요 있어? 보고해 보고. 그렇지. 잘했어. 수비. 베이스만. 쭉 나가. 그렇지. 승원아 잘했어.
아니 무리야 무리야 무리야.
그래 쭉 쭉. Good shot.
와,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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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야, 백 그럼 괜찮아. 더 쏜다.
저 일찍.
베이스만 잡아.
아,
어이
어.
경수 형 good D.
뭐야?
해, 그냥 해.
마무리해 마무리해. 심판 있잖아.
다른 팀이 실패했잖아.
야, 케이비엘보다 한 이십 배 심하게 하더라.
네.
어? 좀 이상해. 뭐가? 캠바 붙었잖아, 종창가. 베이스만!
무리야 무리야 무리 무리.
베이스만, 베이스만.
베이스만, 경수야! 어려워, 베이스 막는 게? 어려워? 왜 베이스를 줘?
<laughs> 실수 한 번 하면 세 번 말 듣는 거야.
아, 이게 수, 수비는 실수할 게 없다니까?
가봐. 오! 아!
야, 씨발. 야, 야, 번즈보다 낫다.
번즈는 몸이 몸이 너무.
그렇지.
아, 띵이야.
잘했어.
어이.
아유, 아깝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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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어, 스텝 좋았는데? 종현이 형이, 기동이 형도 좋아진 것 같아. 종현이 형도 크로스. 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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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종현이 형도 사실 런닝이 진짜 좋아졌어. 러닝이. 속도도 속도고 잘 뛰고.
와.
밀어.
신, 신.
오 대 사, 사 대 이, 사 대 이.
와.
아깝다, 아깝다.
아, 뭔가 그냥 미들로 하지.
미들 쏘면 안 되냐? 좋은 기술이 하나도 아니야. 원래 왼손에서 크로스 해서 오른손으로. 손 놓지 마.
Good D.
또 밀어. 백코드 밀어, 빨리 밀어.
Three, three.
아, 잘 들어갔다.
어이.
골대가 먹어도
근데 들어간 움직 잘 차고 들어갔어.
존나 셌어. 아니야, 아니야.
움직임 좋았잖아.
골대 날려줬어.
들어간 거야, 그러고 들어간 거야.
스포 라운드 나왔어. 쭉 나가. 쏜다, 쏜 사람이야.
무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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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한다.
그렇지. 쭉 나가. 손 놓지 말고 쭉 나가. 그렇지. 됐어. 어, 또 해.
신. 쏴야 돼, 쏴야 돼. 아.